안녕하십니까, 붕어에미치다 박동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동일레져 대좌대의 설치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설치하는 게 간단하고요, 편합니다. 그리고 좌대가 크기 때문에 아, 저거 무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방에 다 나눠져 있고 어, 프레임끼리 연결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무게에 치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들고 이동을 하거나 수평을 잡거나 할 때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우선 저는 프레임 가방에서 프레임을 다 빼놨는데요. 총 조각 개수로 보면 열 개입니다. 열 개인데 이게 어, 좌우가 똑같고 앞뒤가 똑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뼈대가 하나 있어서 실질적으로 보면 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모양은. 자, 상품들은 프레임과 프레임 연결하는데 중간에 넘버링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남바가 맞는 것끼리 끼우시면 되는데 제 거는 <laughs> 남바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제 모양 보고 설치를 하는데요. 우선 가방에서 꺼내 놓을 때, 저는 가방에서 꺼내 놓을 때 이미 모양을 보고 맞춰서 이렇게 맞춰 빼놔요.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가 한가운데 프레임입니다. 한가운데 프레임이고, 프레임을 이렇게 끼운 이후에 어, 설치할 장소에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앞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다 넘버링이 되어져 있어요. 넘버링이 어디 되어 있냐면은 여기하고 여기에 넘버링이 있어서 같은 넘버끼리 끼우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제 건 넘버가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앞부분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모양을 만들면서 놓는 거예요, 그냥. 자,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끼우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뒤쪽에, 뒤쪽에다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좌우, 좌우는 어, 구분이 없어요. 그냥 맞는 대로 끼시면 됩니다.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이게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자, 이번에 이쪽에다 넣어볼까요? 좌우로 놓고, 자, 마지막 프레임, <clears throat> 마지막 프레임 이렇게 끼웁니다. 끼우고 놔두면, 자, 기본적인 좌대 모양의 설치는 한 거예요. 가운데 프레임을 앞뒤랑 먼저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볼트하고 너트가 체결되어져 있는데 그걸 풀으신 다음에 어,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주의하실 점은 상판 눌러주는 게 앞쪽으로 가셔야 돼요. 요거 나중에 받침틀 거치하게 되면 요게 이제 상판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앞으로 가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볼트 끼우시고 반대편 이제 너트 체결하시면 돼요. 반대! 반대도 마찬가지로 볼트 너트 되어져 있는데 너트 풀러서 체결하시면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H자가 되도록 제일 먼저 이 뼈대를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H자가 되도록. 자, 보셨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양쪽의 프레임을 조금 천천히 키우고 다리를 끼우는 겁니다. 자, 요 다리 있잖아요. 뒤에는 제가 접지를 할 거고 앞에는 긴 다리를 필 거거든요. 뒤에 접지 않은 발바닥 껴주면 돼요. 마찬가지로 뒤에 접지 않은 발바닥 맞춰서 껴주면 됩니다. 앞에는 제가 이제 롱다리로 앞발을 담글 거기 때문에 앞다리를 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을 이렇게 들어서 여기 보시면 어, 요 각도대로 그냥 껴주시면 돼요. 각도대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이 보강대를, 보강대 보시면 보강대는 왔다 갔다 조절이 되도록 되어져 있어요. 올려서 이쪽에 볼트 심어진 데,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볼트가 심어져 있어요. 볼트 심어진 데 프레임을 걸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너트를 다 풀 필요가 없죠. 조금만 풀면 보강대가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 보강대를 꽉 채워 주셔야지 좌대가 흔들리지 않아요, 나중에도. 자, 이렇게 하면 기본 프레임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생각보다 굉장히 금방 하시죠. 자, 이 상태에서 포인트로 진입을 해서 어, 낚시할 곳에 좌대를 놓으면 되는데요. 저도 이 앞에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살짝 놔보도록 할게요. 한 번에 놓으니까 어느 정도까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꾹꾹 눌러보면 어, 이 정도쯤 되면 굳이 수평을 안 맞추셔도 돼요. 왜냐하면 자동 다리가 약 삼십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수평을 안 맞추고, 제가 봐서는 지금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좀 앞에가 얕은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어, 상판 설치하고 자동 다리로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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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앞에 상판만 이렇게 크랭크 체결하는 구멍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상판은 똑같아요. 그냥 어, 어디에 들어가든 상관없습니다. 자, 아, 아이고, 이건 이쪽으로 들어가야겠네. 이쪽으로 들어가서 아, 아, 앞으로 쭉 밀어주면 자, 끝입니다. 이러면 좌대 설치가 끝났어요. 그러면 제가 너트만 채워줘서 상판만 고정해주면, 아, 지금 이제 좌대 설치가 완전히 끝났는데요. 아마 한 십 분 정도 안쪽으로 설치가 다 된 것 같아요. 자, 생각처럼 이제 해체, 해체하실 때는 지금 하신 거에 역순으로 그냥 다다다 걷으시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설치하시는 시간의 약 육십 퍼센트? 저희는 보통 십 분 안쪽에 설치하고요. 해체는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면 해체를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